안녕하세요 여러분, Wing Ble입니다. 오늘은 제가 보름님과 교환을 했는데 물품이 도착해서 이렇게 후기를 찍게 되었어요. 일단은 보름님께서는 금요일날에 배송해주셨던 걸로 기억하고요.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뒤에는 지훈이 판수로 마감해주셨어요. 네, 일단 이렇게 도착을 했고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뭔가를 되게 막 많이 넣어주신 것 같은데 일단 저는 한 세트씩 교환을 하였고 저는 그 빵멜 피치님 도안을 드렸고요. 이 도안으로 드렸어요. 네, 일단 이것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출처 기재 후 N차거래 가능하다는 쪽지이고요. 일단은 되게 일단 이렇게 두 셋을 총 교환을 하는데 이게 도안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플러밍 도안인데 이건 너무 예쁘고 이것도 바로님 도안인데 너무 예뻐서 바로 교환을 하게 되었어요. 일단 이걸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도안 색감이 특히 이렇게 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바로님 도안. 이건데 이건 색감이 쨍한 게 완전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있었고 이 나머지는 다 덤인 것 같네요. 다 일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훈이 복합 원워드 컷, 그리고 폴라로이드, 얘는 면 약간 좀 모조지 같은 면이네요, 얘는. 그리고 이건 스티커, 분소단 스티커네요. 네, 이렇게 있었고 이상으로 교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